자, 27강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입니다. 제목 문제. 자, in media, 매체에서는 the echo chamber effect래요. 이걸 뭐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것 중에서 반향실 효과라고 얘기를 하는데, 반향 그러니까 소리가 이렇게 막 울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에코라 그랬으니까 우리 에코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메아리 뭐 이런 거잖아요. chamber는 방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거기에서의 어떤 효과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발생한대요. 어디에서? 이런 상황에서. 자, 상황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뒤에 where이 들어가면 굳이 장소를 논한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냥 뭐뭐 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가면 돼요. 자, 정보, 아이디어 또는 믿음, 신념들이 are amplified or reinforced 하죠. amplify 하면 증폭시키다인데 ed가 들어갔으니까 증폭되는 거. 그 다음 reinforced는 강화되는 거. 그럼 일단 뭔가 조금 능력, 뭐 어떤 그 영향력이 좀 커진다 이런 얘기잖아요. 커지죠. 무엇에 의해서? By transmission and repetition. 즉 전달과 반복에 의해서 증폭되고 강화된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아까 얘기했던 이런 반향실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높아지면 말씀드릴게요. 얘는 자동사죠. 그래서 수동태 안 된다 하는 거, be PP 안 된다 하는 거, 이거는 뭐 늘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전달과 반복에 의해서 어디 있는 폐쇄된 시스템 내에서. 폐쇄된 시스템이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뭔가 다양한 생각들이나 이런 의견들이나 이런 것들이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단일한 생각이나 어떤 아이디어가 왔다리 갔다리 하겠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종종 뭐 하면서 drowning out different or competing views 하니까 원래 이 drown 하는 말이 뭡니까? 익사시키다잖아. 맞죠? 그러면 익사시킨다는 이야기는 뭐 한다는 얘기냐? 결국은 없애버린다. 들리지 않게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들리지 않게 함으로써 뭐 다양하거나 경쟁적인 관점을 들리지 않게 함으로써 폐쇄된 시스템 내에 전달과 반복에 의해서 그게 증폭되어지고 강화되어진대. 알겠습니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오시겠어요, 지금? 자, 다시요. 폐쇄된 공간이에요. 근데 어떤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이 생각이 이 생각에서 계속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전달과 반복에 의해서 생각, 생각, 생각 이래 되는 거야. 좁은 공간 안에서. 아니면 정확하게 폐쇄된 공간 안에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널리 퍼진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반향실 효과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 문제 지금 컴퓨터, 인터넷 정보 이쪽이에요. 나는 왜 자꾸 이게 정치스럽지? <laughs> 약간 정치스러운 것 같은데?
계속 가볼게요. 자, 그러면은 빅데이터 소스는 이래놔놓고 utilizing이라는 단어 들어갔습니다. 원래 저기 S가 아니고 Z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아마 영국 글인가 봐. S를 쓴 거 봐서는 이거 그냥 타자치잖아요. 그럼 얘 빨간 줄 거예요, 밑에. 근데 어쨌든 그건 상관없이. 자, utilizing web data. 웹 데이터를 이용하는 이러한 빅데이터 소스들은 are particularly, 특별히 이러한 효과, 아까 얘기했던 반향실 효과에 어떤 경향을 가지는 모습이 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기 쉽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다시요. 빅데이터 소스가 이런 효과를 가지기 쉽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까 했던 거 다시 할게요. 폐쇄된 공간 안에서 생각이 전달되어짐으로 인해 그 생각이 증폭되고 강화된다 그랬어. 그럼 빅데이터가 이런 식이래. 그럼 빅데이터가 뭔가 생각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만들어내지 않고 비슷한 생각들만 계속 연결한다 그 얘기죠. 그럼 빅데이터는 다양성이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감 잡았습니까? 자, 계속 갈게요. Using web forums and communities, 이런 어떤 웹의 포럼이나 아니면 이런 그 웹 커뮤니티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종종 그들 자신을 둘러쌉니다. 뭐와 함께? 이런 음성들과 함께 지 자신을 둘러싼대. 그럼 이게 뭔데요? That echo, 이거 동사입니다, 지금요. 비슷한 의견을 그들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에코한대요. 그럼 여기서 말한 에코는 계속해서 소리내다, 퍼뜨리다. 근데 이게 소리를 그냥 내는 게 아니고 그대로 내는 겁니다. 우리가 에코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메아리입니다. 그러면 산에서 야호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호빵 이렇게 하면 이상하잖아. 맞잖아요. 야호 하면 저쪽에서 야호 하잖아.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죠? 아우, 현타 와 진짜. 어쨌든 그래서 비슷한 의견을 그들 스스로에게 그대로 내는 음성과 함께 그들 자신을 둘러싼다라고 얘기해. 뭘 사용하는 사람이? 웹 포럼이나 웹 커뮤니티를 사용하는 사람이. 그럼 이거는요, 우리가 그 뭐 요즘 그걸 잘 쓰나 안 쓰나 모르겠다. 다음 아고라 아니면 네이트판 뭐 이런 거. 아, 있습니다. 그런 거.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어떤 집단을 가지고만 뭔가 유튜브 같은 경우도 왜 그 어떤 특정한 집단의 그거만 계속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저기 저 우리 저 장인어른 좋아하시는 맨날 그 북한과의 영상 뭐 이런 거 있잖아. 맨날 전쟁 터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자주 보시는 거. 우리 집 어머님 맨날 뭐 전광훈 목사 뭐 이렇게 하면서 맨날 보시고 뭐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런 어떤 그쪽 부류로만 계속 보는 거야. 그게 전부 다 빅데이터거든요. 계속 그쪽 부류만 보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의견들은 무시되어진대. 즉 diverged, diverging, diverging. 그러면은 이게 어떤 그 뭐야, 다양한 의견들 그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다양한 의견들은 무시되어지고 가장자리에 놓여지거나 아니면은 그 뭐죠? 그 무시된다, 해고된다, 해고된다 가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무시된다 이런 얘기예요. 뭐로써? 트롤로서 무시되어진대. 밑에 트롤이라는 단어 나오죠. 인터넷 토론방에서 남들의 화를 부추기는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 <laughs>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런 거예요. 어떤 뭐 저 윤모 대통령 뭐 탄핵한, 옛날에는 참고로 대통령 얘기 함부로 하면요 갑자기 사라져요. 그게 긴급조치 9호라고 있거든요. 박정희 대통령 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수업 시간에 만약에 그 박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 다음날 내가 없어. 누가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럼 누구 셋 중에 누군가 얘기를 했겠지. 그거 사라져. 그리고 뭐 징역 1년 하고 그래 봤거든요. 아, 진짜 실화입니다 이거는요. 그랬었는데 지금이야 뭐 대통령 뭐 조만간에 한 몇 년 몇십 년 지나고 나면요 대통령이 뭐 서문시장 와가지고 악수해서 야 이 대통령 이놈의 자식아 이 칼날이 언젠가 올 것 같아. 내 느낌에는 언젠가. 어쨌거나 그렇게 눈높이를 낮춘 분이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거든요. 뭔가 조금 계급이나 이런 구조를 좀 바꿔야 된다 하면서 했는 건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노무현 대통령 그 전까지는 뭐 이게 뭐 경제가 안 돌아간 게 이게 다 김대중 때문에 이런 얘기를 거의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한때 유행어였어요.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다 이렇게 하는 게. <laughs> 한때 유행어였다니까 진짜. 뭐 사건만 터지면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서 돌아가신 분이 무슨 죄라고. 어쨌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트롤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뭐예요? 화를 부추기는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 그러면 뭐 전부 다 뭐 이재명 뭐 구속돼야 된다, 구속돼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재명이 뭐 잘못했어? 욕하는 순간 갑자기 따발총 확 하고 밀려오는 거지 그냥. 뭐 그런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는 중도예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는 못할 망정 계속 이상한 소리 나고 앉았고. 자, 봅시다. 그 다음에 그래서 this has the effect of distorting what is then considered to be the general consensus. 자, 그래서 이것은요 어떤 어떤 효과를 가진대요. 무슨 효과? 별표 치세요. 왜곡시키는 효과를 가진대. 뭐를? What is then considered. 이 then 일단 괄호 치고요. Considered to be the general consensus 하니까 일반적인 합의라고 고려되어지는 이것을 왜곡시키는 효과를 만들어낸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론은 즉 이러한 어떤 인지 부조화의 이론이에요. 인지 부조화, 뭔가 조화가 안 맞는 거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어떻게 인간들이 strive for internal consistency, 이걸 이제 인지 부조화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인지 부조화, 다시 말해서 어떻게 인간들이 내적인 어떤 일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 원래 부조화가 됐으면 조화를 시키려고 노력해야 되는 상황, 이게 부조화입니다. 그래서 이걸 풀어서 얘기하는 건데 이게 뭐가 돼 있다? 잘 정립이 돼 있다라고 얘기하죠. 인지 부조화 상황.
그래서 when we experience inconsistency, 우리가 만약에 불일치, 아까 얘기했던 이 부조화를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뭐가 되어진다? 심리적으로 distressed, 괴로워진대요. 부조화가 되면. 당장 명절에 어른들이 정치 얘기하는 거 그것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아, 생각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네, 어쨌거나 그래서 괴로워지게 되고 그 다음에 will try to avoid and or reduce the dissonance, 이란 어떤 부조화를 피하려고 하고 또는 피하려고 하거나 그런 어떤 부조화를 줄이려고 노력하죠. 그리고 뭐를요? 일치를 성취하려고 노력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achieve하고 그 다음에 avoid하고 그 다음에 reduce하고 다 지금 병렬 구조돼 있다 하는 거. 그렇게 보면 되겠죠. 어떤 내용인지 지금 감 잡으셨죠, 지금? 그걸 결국은 빅데이터 하는 것이 뭔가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로 뭔가 일치됨을 만들어낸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the implication of big data, 이러한 어떤 빅데이터의 영향력은 명확합니다. 즉 웹 데이터 세트는 may be heavily, 자, 줄 그어주세요. 매우 심하게 편견이 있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요구한대요. 뭐를? 상당한 해석을 요구할지도 모른대. 뭐 하기 전에? 결론이 도출되기 전에. 그냥 결론이 도출되기 전엔 계속해서 편견이고 뭐고 자시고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빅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편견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지금 요지입니다. 1번 가볼게요. 일반적인 합의를 만들어내는 방법, 완전 개소리. 2번 명심하세요. 빅데이터는 편견이 있을 수 있어요. 대놓고 얘기하잖아. 맞죠? 정답 2번입니다. 3번 echo chamber where people learn the truth. 사람들이 진리를 배우는 장소인 echo chamber에. 그것도 노래방에서 노래나 부르지. 자, best way to purchase big data needed for news. 뉴스를 위해서 필요가 있는 빅데이터 구매의 최고의 방법들. 완전 미친 소리고요. 그 다음에 내적인 일치의 가치, 뭐 하는 거, 웹뉴스 왜곡을 저항하는 거. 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관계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끝이 나버리게 되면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2번, 3번. 뭐 일단 끌게요. 잠깐 쉴게요.